와, 씨, 미친, 미친, 미친. 와, <laughs> 저 사진 봤어요? <coughs> 도란 거 아니에요? 미친 게임, 미친 게임. 장난 아니야? 뭐예요? 어떡해요? 너무 무서워요.
쓸 수가 있어. 그건 문어가 사람으로 변장한 거다예요.
와! <laughs> 좆됐어요, 님들아. <laughs> 어이씨, 미친, 미친, 미친. 뭐예요, 뭐예요? 그거 왜 문 열었어요? 문 열지 마세요. <laughs> 왜, 왜 봐요? 아! 왜, 왜, 왜? 뭔 소린데? 어, 팔 번, 팔 번, 팔 번. 응. 와, 씨, 말 저거 뭐야? 와! 이 층. 미치, 문 왜 열려요? <laughs> 와, 저 새끼 뭐야? 저거 뭐예요? <laughs> 저 뭐, 저 뭐예요, 저거? <laughs> 저 뭐예요? <laughs> 저 뭐예요? 가까이 나오자고요? 가까이요? <laughs> 뭐하냐고, 무서워. 어, 무서운데? 와, 이 새끼 뭔데? 저 주면 죽어요? 아! 죽네? <laughs> 아, 나가고 싶어, <laughs> 진짜, 제발. 나가고 싶어, 진짜로. 응. 와, 진짜 싫어. 깜짝이 놀래게 좀. <laughs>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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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아, 나 백렘에 갇혔어. 나 좀 구해줘, 제발. <laughs> 다시. 와, 미친, 미친, 미친 게임, 미친 게임, 미친 게임, 미친 게임. <laughs>